여러분, 혹시 지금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일까? 라며 천장을 보고 계신가요? 열심히 살았는데 돌아온 건 배신과 추락뿐이라면 주역을 한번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공자가 책끈이 3번 끊어질 정도로 읽었다고 하는 인생의 변화와 흐름을 모두 기록해둔 주역은 말합니다. 당신이 지금 밑바닥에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망해서가 아니라 비상할 준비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주역의 첫 번째 비밀, 중천건의 지혜를 한 건축가의 서사를 통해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한때 업계의 주목을 받던 유능한 건축가였습니다. 하지만 부당한 관행에 침묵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동료들에게 외면당했고 결국 부실공사의 모든 오명을 뒤집어 쓴 채 업계에서 제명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범죄자 취급을 받으며 쫓겨난 그는 지방의 낡은 목공방에 스스로를 가두었습니다. 처음엔 술로 밤을 지새우며 세상을 저주했죠. 나는 옳았는데 도대체 왜 내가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는 거야? 분노가 골수까지 사무치던 어느 날 그는 대패질에 깎여나가는 나무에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매끄러운 겉면보다 더 단단하게 뭉쳐진 옹이가 눈에 들어온 거죠. 그는 깨달았습니다. 세상이 나를 버린 게 아니야. 하늘이 나를 더 단단한 옹이로 깎아내고 있는 거였어. 그날부터 그는 3년 동안 오직 나무와 대화하며 실력을 갈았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앉는 이의 고단함을 온전히 품어주는 완벽한 의자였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치던 어느 날 은퇴한 자선사업가인 노신사가 우연히 목공방 처마 밑으로 들어왔습니다. 구석에 놓인 의자를 한참 바라보던 노신사가 건축가에게 물었습니다. 이 의자 말일세, 앉아보니 마음이 참 편안하구먼. 자네, 이 선 하나를 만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밤을 스스로 깎아냈나? 건축가가 덤덤하게 대답했습니다. 처음엔 세상을 향한 분노로 칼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 제가 나무가 아니라 제 마음의 모서리를 깎고 있더군요. 그 고통이 잦아드니 비로소 이 선이 보였습니다. 노신사는 그의 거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고통을 통과한 사람만이 타인의 고통을 감싸는 집을 지을 수 있는 법이지.
자네, 나와 함께 사람의 영혼을 치유하는 도서관을 지어보지 않겠나? 다시 기회를 잡은 건축가는 예전처럼 오만하게 마천루를 꿈꾸지 않았습니다. 인부들과 흙바닥에서 자며 벽돌 한 장에 온기까지 살폈죠. 인부들이 적당히 하자고 할 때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를지 몰라도 하늘과 내 양심은 이 미세한 틈을 압니다. 상처 입은 사람들이 쉴 곳인데 우리 마음속에 작은 틈이라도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정점에 오른 순간 그는 도서관을 인류의 유산으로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은퇴식 대신 후배들에게 도면을 넘기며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박수 소리가 가장 클 때가 사실은 가장 위태로운 법이지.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성취를 움켜쥐려 할수록 탐욕이 고개를 들고 결국 과거에 부조리했던 상사들처럼 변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는 집이 건물의 완성이 아니라 그 안을 채울 사람들의 몫인 것처럼 자신의 인생 또한 다음 세대를 위한 여백을 남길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방금 보신 건축가의 삶은 우리 모두가 거쳐가야 할 거대한 성장의 궤적과 닮아 있습니다. 이 긴 여정을 주역 중천건의 지혜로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첫째, 잠룡 물용. 건축가가 목공방에서 억울함을 참고 실력을 닦던 밑바닥 시기입니다. 억울하시겠지만 지금은 나설 때가 아니라 내실을 기하며 가장 단단한 나이테를 만드는 단계입니다. 둘째, 현룡 재전. 노신사라는 귀인을 만난 단계입니다. 당신의 상처 속에 감춰진 보석을 알아봐줄 존재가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셋째, 군자 종일 건건. 기회가 왔을 때 쉬지 않고 정진하는 시기입니다. 성공의 예감에 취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세밀한 틈을 살피는 성실함이 거물을 만듭니다. 넷째, 혹약 재현. 도약 직전에 극심한 불안감입니다. 이 길이 맞을까라는 떨림이 들 때 비로소 당신은 도약할 준비가 끝난 것입니다. 다섯째, 비룡 재천. 드디어 당신의 전성기입니다. 구름을 타고 하늘을 날듯 당신의 뜻이 세상에 펼쳐지는 눈부신 절정의 시기죠. 마지막, 항룡 유회. 정점에서 기꺼이 물러나는 지혜입니다. 끝까지 움켜쥐려다 후회를 남기는 용이 되지 마세요. 건축가처럼 스스로 여백이 되는 순간 당신의 삶은 비로소 전설로 기록됩니다.
여러분, 자강불식이라는 말을 마음속에 품어보세요. 하늘이 한순간도 쉬지 않고 운행하듯 당신의 정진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잠룡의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축하드립니다. 곧 날아오를 일만 남았다는 증거니까요. 당신의 비상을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